공항을 건설해요.
네.
지금 무안공항에 철새 도래지 때문에 사람들이 돌아가셨잖아요.
네.
철새 조류 충돌 때문에. 가덕도도 마찬가지의 철새 도래지가 삼 점 삼 킬로미터 내에 있고요.
네.
그리고 다, 다른 지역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는 국제적으로 조류 이동 경로예요. 그곳에 있어요. 다른 곳은 서식지지만 가덕도는 이동 경로에 있어요. 대마도하고 사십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그 대마도에 철새들이 가고 오고 하면서 어, 가고 오고 하면서 가장 짧은 최단 거리가 철새들이 최단 거리가 가덕도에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걸려요.
네.
그래서 당연히 지나가는 길목에 가덕도 신공항을 건설하고 있어요. 새들이 다니는 그곳에.
네, 네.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스물네 시간 건설 한다, 스물네 시간 스물네 시간 공항이라고 해요. 그거 거짓말, 거짓말이에요. 국제선 단 한 번은 스물네 시간 공항이 될 수 없어요.
이거를
네.
아니요, 좀 봐주세요.
뭘 봐줘요? 여기 민주당의 입장이랑은 다른.
민주당의 입장은 다르지만 여러분들의 생존과 결, 결부되어 있는 문제예요.
그거는 나중에 논의하시고 이거는 안 뺏진 않아요.
아, 이거 빼지 마세요.
근데 같이 찍지 마시라고요.
빼지 마세요.
여기 학생들 다 얼굴 나오는데 얼굴 찍힌 이것만 초상권이 있잖아요.
그건 저의 자유. 아, 네, 그럼 이거 이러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초상권은 제가 지워드릴 테니까 여기는 찍게 해주세요.
초상권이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잖아요.
딴 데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학생들
딴 데나 찍으세요.
아니,
초상권이 나오는 문제인데
아니, 학생들을
그러니까 초상.
지금 학생들이 국회의원도 아니잖아요.
이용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 저도 이걸 다 지운다고요.
그러면
그러니까
아니 근데.
딴 데 보고 하시면 되잖아요.
얼굴만 지우고 민주당이 항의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예요.
공약을 했어요.
이거 민주당에서 이렇게 추진할 일이 아니죠.